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왜 울어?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바로 저희가 실버 버튼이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우와, 드디어. 근데 실버 버튼이 뭐야?
<laughs> 뭐라고?
버튼? 버튼? 엘리베이터 버튼?
그것도 실버긴 해.
응. 제가 실버 버튼을 십만 명대 신청했는데 지금 벌써 십일만 명입니다.
대박.
일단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보호 캡이 있고요. 아, 누가 만들었는지 이렇게 적혀 있어요, 여기에. 네.
<gasps> 아, 리에.
어, thank you.
Thank you.
닉, thank you.
<laughs> 그 다음에 우와! 대박.
누르는 거야?
근데 왜 이렇게 작아졌냐?
실버 버튼이 이번에 작아졌다고는 들었거든요? 너무 작아졌잖아? 이게 뭐야?
왜 우리 거만 작아?
<laughs> 이번에 정책이 바뀌어서 작아졌대. 실버 버튼 받았으니까 골드 버튼까지 화이팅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아재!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열 배 올려야 되는데?
할 수 있지?
응.
하루 종일 적하고 있네. 하루 종일. 실버 버튼 딸 껐다, 지은아.